좀 올라가자. Tension up. 아이, 감사합니다. 강제 텐션 주입. Me ADC bro. 자, 베인 한 판 갑니다. 이 판 carry 할게요. 올라갑시다. 연승합시다 그냥. 뭐해? 브라움 뭐해?
헛소리할 시간 없.
가는 중. 저기요?
심판을 내려.
저기요.
달빛을 머금은
브라움 뭐해? 뭐야? 야, 브라움 이제 접속. <laughs> 야, 이거 어떡하냐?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씨.
두려워하게 될 것이다. 저들은 정화될 것이다. 어둠이 날개를 타고
잠시만요. 이거 잠깐만요. 초반에만 조금만 집중할게요.
쏘는 피의 정화.
자, 이거 지금 친구가 잠깐 나갔다 튕겼나봐요. 튕겨가지고 나갔다 들어오는 바람에 kill을 하나 줬거든요.
어디든지 숨어있지.
자, CS 먹으면서 천천히 해봅시다.
저들은 정화될 것이다.
이거 뇌진탕 되나?
무고한 자들의 비명소리가
잡았어요. Heal 주고요. 뭐야? Heal 썼는데? 아, 제발!
저
이거 물면 무조건 이기거든요.
고통으로부터
브라움 오랩 되면 들어갑시다. 좋아, 갑시다. 자, 바로 stun 걸고요.
심 쏘는 피의
아, 뭐야? 내가 지금 카이사한테 지고 있어. 카이사가 4,000원 벌었네요. 심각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Nice.
쏘는 피의 정.
욕먹는 타이밍 괜찮았죠? 자, 우리 팀 올라오고 있고. 한번 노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았나 싶은데 일부러 안 들어갔어요.
어둠은 날 두려워하게 될 것이다.
좋아. 집가서 몰락검 사올게요. Nice.
무고한 자들의 비명 소리가 들린다.
나 집 갔는데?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퇴하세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저기요, 저 집 갔는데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사위를 던져줘.
좋아, 밀어내.
적을 처치했습니다.
심판을 내리겠다.
잠시만요. 조심. 뭐야. 아, 와드. 아, 와드.
협곡의 전령이
아, 이거 벽공 각이었는데 벽에 붙어서 진짜 아쉽다. 좋아요.
어둠은 날 두려워하게 될 것이다.
다시 라인 밀고.
공격하세요.
자, 조심할게요.
적이 협곡의 전령을
자, 집 갔다 오겠습니다, 여러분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둠의 날개를 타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브라움. 자, 왔죠?
해방시켜주지.
잡았어요.
당신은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자, 브라움 오는 거 보고 정확하게 들어갔고요.
어둠은 날 두려워하게 될 것이다.
자, 갑시다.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잡았죠? 오케이.
처치했습니다.
자, 라인 밀면 됩니다.
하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스피디하게 밀어주고 뒤로 빠져주고.
무고한 자들의 비명소리가 들린다.
자, 이스 써주면서 빠르게 먹어줍니다.
분노는 정의.
나이스. 집 갔다 올게요. 이거 먹어.
저들은 정화될 것이다.
어? 잠깐만, 이거 다이브 같은데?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빨리 밀었어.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런 거 먹어주면서 버텨주고요.
어둠은 날 두려워하게 될 것이다.
자, 안 밀렸죠? 자, 브라움 오는 거. 아, 안돼 안돼. 애쉬 있어, 애쉬 있어. 좋아.
저들을 고통으로부터 해방시켜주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좋아요. 뭐야 이거.
날개를 타고
뭐야.
심판을
잡았어요.
당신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잡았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드래곤이 생성되었습니다.
안돼. 자, 가는 중. 자, mid 가자, mid. 얘들아, 가자 가자. 이거 돼. 이거 가자, mid. 다 어디 갔어, 우리 팀?
달빛을 머금은
우리 팀 어디 갔습니까? 야, 이거 top 갈까? 나 top 가서 top 밀자 그냥. 야, 지금 minion이 top 쪽에 많아. 애쉬도 오고 있고.
저들을 고통으로부터 해방시켜주지.
저거 한번 보면 될 것 같은데. 다 올라나? 내 여기 있으면은. 잠깐만요. 삼거리 하나 박아볼게요.
어둠의 날개를 타고
저기 있거든.
내셔남작이
오우씨, 어떻게 알았대? 어떻게 알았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분노는 정화,
굉장한 애들이네. 내가 여기 있는 걸 어떻게 알았죠? 자, 가서 인피 사옵시다. 궁 한번 피할 수 있고. 제발! 제드야! 제드야, 한 대만! 나이스! 일단 잡고 죽었어.
막을 수 없습니다.
게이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됐어, 됐어. 잡고 죽었으면 됐어.
제압되었습니다.
근데 제압kill 먹였네.
심판을 내리. 악은 어디든지 숨어.
얘들아, 조심해. 나도 가는 중이긴 해. 나 수은은 왜 켰지? 수은은 왜 켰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간다. 어우, 진짜 잘 도망치네.
달빛을 머금은 을,
오케이, 좋아요. 빠르게 먹어줍시다. 모르거든요, 애들. 왜냐면 와드박을 서폿이 위쪽에 있는데 어떻게 여기를 알겠습니까?
달빛을 머금은 을.
그냥 바로 먹어주면 되는 거죠. 가는 중. 아, 가는 중이었는데 들어가지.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파괴되었습니다.
잡아줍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좋아요.
악은 어디든지
수은 잡았어요.
멈추.
잡았고요. 밀어주고, 아! 올라프 잡으러 갑시다.
무고한 자들의 비명소리가 들린다.
Hi 올라프.
분노는 정화,
바로 도망쳐버리네.
아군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어둠의 날개.
보셨어요? 바로 도망치는 거? 하면서 바로 도망치는데? 소리 바로 질러버리는데요? <laughs>
저들은 정화될 것이다.
궁 쓰고 바로 뛰네. 소리 똑같았죠 방금? 성대모사 인정?
무고한 자들의 비명소리가 들린다.
진짜 도망 개빨랐어.
순은으로 피의 정.
와, 이건 조졌다. 잡았죠? 잡았어요. 별거 아니죠?
어둠은 두려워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잡아주면 됩니다.
심판을
굉장히 깔끔했죠, 여러분들. 2대1. 좋아요.
달빛을 머금은 은
가는 중. 좋아요. 저는 모르는 척하고 여기 깨주면 됩니다, 여러분들.
피의 정
쟤네는 저기서 저렇게 열심히 싸우고 있을 때 나는 모르는 척하면서 여기 밀어주면 되죠. 깔끔하게 밀어주고요. 나이스 했죠. 그 다음에 모르는 척하고 미드 밀어주면 됩니다.
어둠의 날개를
네. 뭐야, 모르는 척 못하겠네. 왔네요. 도망칠게요. 자, 피하고요, 이런거.
적은 저하될 것이다.
자, 한번 써주고. 먹네요.
가는 중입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당신은 학살 중입니다.
잡았어요. 잡았고요. 자, 3명 잡았어요.
당신을 도저히 가는 중입니다.
자, 좋았죠? 자, 이제 밉니다.
달빛을 머금은 은이여.
집결하세요.
빠르게 밀고.
피의 정
자, 밉시다, 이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런 거 피해주고요.
타고
그냥 때리면 됩니다. 피해주고. 까비. 아, 잠시만요. 일단 잡았어요. 자, 이런 거 피해주고요.
무고한 자들을
어? 아, 나 수원 없는데? 잠시만요. 가는 중. 다 왔어. 잡았어요. 한 명 잡고. 뒤에 있는 애 잡고요. 자, 잡고요.
두려워하게 될 것이다.
당신은 학살 중입니다.
잡았죠? 자, 이런 식으로. 자, 괜찮았죠, 여러분들? 펜타 뺏겼네요. 까비. 아, 깔끔!
승리!
자, 베인 클라스였습니다, 여러분들. Quadra kill. 깔끔하게 베인 보세요. 내가 캐리한다 했죠. 베인 했으면 캐리를 해야지. 이게 베인이죠, 여러분들. 이게 베인이죠. 처음에 죽어줘도 상관없어요.